여기 뽀셔주시면. 자, 됐어. 이거 하나 완성된 거야.
완성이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희 캠핑장을 또 왔습니다.
오늘은 1박으로 왔어요. 1박. 토요일 1박.
오랜만이네요, 아침에 온 게.
여기 동두천 산야초 캠핑장에 왔고요.
산야초 캠핑장입니다.
산야초 캠핑장. 여기가 이제 오늘 우리가 피칭할 자리.
넓지 않습니까?
단독 자리.
단독 사이트로 운 좋게 토요일날 지금 12시, 지금 1시 됐는데, 좋은 자리 맡은 것 같아요. 그러면 또 고생을 한번 해볼까? <laughs>
되게 낮에 이렇게 밝을 때 치는 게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밝다. <laughs> 뱀파이어도 아니고, 씨. <laughs> 자, 그럼 저희는 이제 피칭을 시작하겠습니다.
야, 이따 봐요.
저는 뚱미한테 일을 시키고 놀고 있습니다.
일 안 하니?
박았니?
어. 응? 여기 박았나?
여기 안 박았지. 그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텐션 때문에 여기 먼저 박아줘.
저희 캠핑 4년차입니다. 잠깐만, 왜 이래, 이거?
땅이 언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아. 야, 꼼짝도 안 하는데? 큰일 났다. 손 따가워. 안 돼, 안 돼. 뭐야?
땅이 얼었어.
땅이 옮겨.
뾰족한 걸로 해볼래?
잠깐만.
짠!
짜자잔!
다 됐다요. 다 됐다요.
저희 피칭 완료했습니다. 아이, 1시간 걸린 것 같아?
우레탄 창까지. 응.
여유롭게 했는데, 1시간 딱 걸렸네요. 2시 지금.
꽤 많이 완벽하게 세팅했는데 1시간이면 되네.
베테랑 아이가 베테랑. 이거 아주 아늑아늑합니다. 이 우레탄까지 아주 그냥 빡빡하게 설치를 했고, 저 이제 밥하러 가려고요, 이제.
응. 배고팡. 밥 줘.
자, 빨리 나와, 이제.
가는 길에 그래도 좀 소개를 좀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좀 켰어요. 저희 자리가 여기고, 요렇게 돌아 나오시면 요렇게 갑니다, 이제. 그래서 저쪽에 개수대들이 모여 있어서 개수대 가서 뭐가 있는지 보자.
그리고 여기 수영장 맞대, 아저씨가.
아, 그래?
여기가 여름에는 수영장으로 쓴대요, 여기.
이 넓은 공터를 수영장으로 하시는데 내가 볼 땐 이걸 다 쓰는 건 아니고 여기다 이렇게 뭘 이렇게 설치를 하시겠지? 여기가 지금 다 <laughs> 땅인데 이걸 다 물로 채운다는 거는 엄청난 물이 필요할 텐데. 약간 이렇게 공간 만드실 것 같으면 나중에 여름에 한번 와보지 뭐.
여기 라인이 그러면 그 아이들 있는 집이 보기 좋겠다.
그렇지, 어떻게 보면.
방방이랑 수영장이랑 다 있으니까.
그래서 보이십니까? 저기 QM6 있는 자리가 저희 자리예요. 그래서
자리가 또 그늘도 지고 해서 더울 때는 조금 괜찮을 수도?
약간 그렇죠. 참 제일 프라이빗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일렬로 이렇게 사이트들이 자리를 좀 잡아 있어요.
여기 세 자리
이렇게. 그리고 이게 애들 놀 수 있는 한 사람 방방이라고 되어 있고요.
방방.
그래서 개수대 한번 봐봅시다.
응.
저희 어차피 햇반도 돌리고 손도 씻어야 돼서 화장실 잠깐 들리고,
아,
그래서 개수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죠.
응.
개수대는 평범해요. 평범한 개수대고. 뭐야, 여기 없네?
뭐?
전자레인지가 여기 있을 줄 알았는데?
응.
혹시 전자레인지가 없나? <laughs>
그래야 돼. 설마.
저 화장실은 어디 있을까?
확실히 여기 바로
뭐가 위에 있어?
전자레인지. 그렇게 또 위에도 그 관리동 아니야?
아, 맞아. 매점, 관리동.
응.
근데 사장님이 지금 없잖아, 어차피.
응. 근데 우리 매점도 가봐야 되지 않을까? 매점 이용할 수 있는지?
나 일단 쉬 좀.
통화 중이래. 나도 배 화장실.
여보, 배 아프다.
배 아픈 게 아니라 배고파가지고 쉬어라.
여보, 인가다.
여기다 잠깐 가면 안 돼.
또 가자는 거 아니야? 오, 여기 햇반도 제공해주네. 저는 이제 뚜니의 요리교실. 뚜니의 <laughs> 자, 뚜니의 요리교실 할 겁니다.
또니의 요리교실.
이게 뭐 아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저희도 인터넷 보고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해가지고 오늘 만들 거는 이 컵라면 볶음밥.
오늘
컵라면 볶음밥을 만들 거고요. 자, 만드는 과정은 이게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뭐 사람마다 이제 기호에 따라서 추가해서 넣고 하는 것도 있는데
이름이 뭔데요?
저희는 두 가지 만들 겁니다. 하나는 오징어 짬뽕 볶음밥, 하나는 씨발 뭐야?
야, 하나는 새우탕 볶음밥을 만들 거고요. 야, 이거 뭐 달라붙어 있는데? 아니, 아씨, 떨었다. 처음부터 난간이네요. 자, 가지고. 자, 이제 다 이렇게 꾹꾹 눌러 담은 볶음밥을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자, 이렇게 이제 이것을 열면은 빠라바. 제 처음 해본 거예요. 모양 사네. 아, 하나 깜빡하게 있는데 집에서 하시는 분들은 계란 넣으시면 더 좋습니다. 계란, 이제 밥 볶을 때 계란 같이 하나 풀어서 볶아주시면 더 모양새도 이쁘게 잘 생기고.
그치, 밥 담기 전에 저 용기에다가 깨랑 참기름 살짝 넣어서 한 다음에 뒤집어서 하면 위에 이렇게 깨랑 되더라.
그렇지. 그러면 더 가미가 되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원래 같이 볶으면 더 괜찮은데. <laughs> 표정 봐요, 저 표정. 알찹니다, 지금. 궁금하다, 근데 진짜. 맛이 있나?
음,
어때, 괜찮아?
음, 음, 음.
진짜로? 진짜 괜찮다고?
맛있어.
오.
괜찮네.
이렇게 성공! 뭐야, 이거. 이거 설마, 옛날 편집인가? <laughs>
풍경을 보여줘야지.
페이드 아웃이다. 이쪽 풍경도 하나만 찍어줄게.
버스를 받아.
버스 좀 태워줘봐. 내가 타지만 말고.
싫어.
이 녀석이가.
약해.
똥면도 잘 잡아주지 만큼 세.
몸뚱아리가 약해.
돌아. 게임 긴장감 있어야지.
뭐야 또.
또다. 집에 놓고는 또. 저녁을 먹을 시간이 왔네요. 이제 드디어 저녁을 먹을 시간이 왔고.
네.
뚜미 오늘 저녁 뭐니?
오늘은 고추장찌개랑 돼지고기 이거 삼겹살 넣을 거야.
아, 그래 그래.
응.
아, 그래서 이거 가져왔구나.
냉성.
아우, 삼겹 고추장찌개.
대포 고추장찌개랑 우리 항정살 구워 먹을 거야.
그지? 아니, 며칠 전부터 뚜미가 항정살에 꽂혀가지고 자꾸 항정살을 먹고 싶어해요. 항정살이 고소하긴 하죠. 맛이 고소한 맛이 올라와서 밖에 하나도 안 보여요. 이제 생 어둠이고 좀 늦은 저녁이긴 한데
이거 깎아올까 하다가 그냥 안 깎아왔어. 이거는.
부지런한 아가씨입니다. 먹는 거에 진심이에요.
먹을 때 맛있게 먹어야지.
맞아? 아, 그래도 오늘은 1박 2일로 왔다 보니까 노숙자 아니죠?
자르고 자르고 찍어줘.
집에서 샤워하고 나왔는데 아마 내일 당연히 안 씻겠죠.
내일 집에 가서 씻어야지.
<laughs> 집에 가서 씻겠지.
여기선 별로 씻고 싶지 않아.
그래?
아까 샤워실을 잠깐 봤는데 일단 좀 약간 무섭고.
응.
<laughs> 그지?
맞아. 그건 있어. 샤워실이 문이 떼어져 있더라고. 막,
약간 그 옛날 무슨 그 비닐 커튼이라고 해야 되나? 비닐 이렇게 띡띡띡 잘라져 있어서 막 이렇게 이렇게 얼굴 들어가는 거 있잖아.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그렇게 되는데 일단 그것도 그건데 뭔가 아니 안 들여다보고 싶을 정도로 좀 약간 낮에 봤는데도 아까 라는 게 낫다.
<laughs> 그래서 똥땡이가 돼간다. <laughs> 이건 또 애호박까지 넣는 거야. 아, 그냥 아주 그냥. 이 파 없었어도 됐겠다.
파 있어야지.
기타 뭐 재료들이 많네.
없었어.
그럼 우리 왜 이렇게 멘트를 이렇게 방송하듯이 뱉고 있는 거야?
여봉이가 늘 멘트를 하니까.
입이 조댕이가 살아있잖아. <laughs>
고기를 이제 맨 위에다가 깔아주고요.
여봉이도 멘트가 방송용 멘트잖아. <laughs> 고기를 위에 깔아주고요. <laughs> 나보고 어떻게 편집하라는 거야 이러면.
여봉이. 아니, 안 넣어도 돼, 멘트.
<laughs> 아, 한번 올려볼까 이제. 항정살을 배가 고프니까 초반에는 좀 많이 투척을 하겠습니다. 항정살 맛있지.
맛있겠다.
자, 한번 먹어볼까?
맵소스도 하나 갖고 왔는데.
자, 하나 먹어볼게. 평소와 다른 맛이야. 이건,
진짜? 맛있어? 먹방 유튜버인 줄?
아, 이거 끝났다.
나 먹어봐?
하나 집어봐.
그냥 먹어보자.
아, 안 찍어 먹어도 돼. 그지? 고기는 이렇게 구워야 돼. 딱 지금 적당량 구운 딱 그야.
진짜 맛있다. 대박. 짠.
이매, 이게 뭐고 이게? 이거 밥 없습니까? 이건 밥 두 공기 뚝딱 아니야? 으아, 음아, 끝났다. 끝났다, 이건.
<gasps> 맛있겠다.
지렸다.
밥이 땡기지.
한 젓가락 한번 해봐, 한번 좀, 이거. 어때?
응.
간이 맞니?
국물?
응. 어때? 칼칼해? 괜찮아?
근데 그렇게 맵진 않아.
아, 진짜? 청양고추 두 개를 넣었는데?
응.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두 개 안 넣었어. 한 개 반 넣었어.
한 개만.
적당해, 그냥. 맵기가. 맛이 어때? 괜찮아, 간?
달달한데?
약간 설탕 조금 넣었지.
설탕 넣었어?
응.
달달해.
괜찮아?
아, 자, 그러면 이제 좀 먹어볼까, 우리?
응.
본격적으로?
짠! 정리 끝! <laughs> 다 끝났습니다.
완료! 깨끗하게 정리를 끝냈죠.
이렇게 올해 마지막 캠핑을 마쳤어요.
아, 그러네. 저희 뚜쟁이 부부의 2023년 마지막 캠핑입니다. 12월은 저희가 베트남 여행을 가기 때문에 일정이 안 맞아요.
마지막 캠핑인데 2박 3일 했어야 되는데 1박이라 아쉽다.
그러게 좀 아쉽네. 그래도 회사 일이 있어갖고. 하지만 저희 2024년 밝자마자 또 캠핑 갈 것 같고요.
바로 1월 첫 주.
<laughs> 그래서 1주년 여행 재밌게 저희 잘 갔다 오겠습니다. 저희 잊지 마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빠빠이.
내년에 봐요.
또 봐요. 베트남에서 만나요.
그래요. 슝.